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전도서 7장 9절 말씀입니다. 다 찾으셨으면 저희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급한 마음으로 노를 발하지 말라. 노는 우매한 자들의 품에 머무름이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지난밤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저희를 붙드시사 이 어둠이 만연된 이 세상 가운데서 저희들이 빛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향하여 오늘도 이 시간 나올 수 있도록 인도하신 은혜 감사드립니다. 언제나 우리의 심령을 붙드시고 언제나 하나님 한 분만을 바랄 수 있는 저희 모든 성도들 되도록 늘 인도하여 주옵소서. 간절히 바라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은 분노는 지혜의 거울에 어둠을 던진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저희들이 어제 살펴보았던 전도서 7장 8절 말씀은 일의 끝이 시작보다 낫고 참는 마음이 교만한 마음보다 낫다는 가르침을 주었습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끝맺음을 중요하게 여기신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고, 시작이 아무리 화려해도 마지막이 교만으로 무너지면 무가치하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끝까지 인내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하지만 끝까지 인내하는 길을 막는 가장 큰 장애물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우리 속에서 일어나는 분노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전도자는 오늘 본문 말씀에서 곧바로 급한 마음으로 노를 발하지 말라 이렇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분노는 참는 마음을 삼켜버리는 독이며 우매한 자의 품속에 자리를 잡습니다. 오늘 본문은 분노가 어떻게 지혜를 파괴하고 영혼을 어리석게 만드는지를 우리에게 깨닫게 하고 있습니다. 급한 마음으로 노를 발하지 말라. 이 오늘 본문의 말씀은 이 급한 마음이라는 것은 통제되지 않는 감정, 그러니까 순간적으로 폭발하는 그러한 분노를 의미합니다. 성경은 반복해서 분노의 위험을 경고합니다. 잠언서 29장 22절 말씀을 보면 노하는 자는 다툼을 일으키고 성내는 자는 범죄함이 많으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분노는 단순한 감정의 표출이 아니라 실제적으로 죄의 통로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특히 그것이 쉽게 일어난다면 그것은 이미 우리의 심령 안에 지혜가 있는 것이 아니라 우매함이 자리 잡고 있다는 표시가 되는 것입니다. 야고보서 1장 20절 말씀을 보면 사람이 성내는 것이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한다라고 또한 말씀합니다. 우리 개혁주의 교리에서는 이것을 성화의 측면에서 해석을 하는데 westminster 신앙고백 13장 1항은 성화란 죄의 세력을 점차 죽이고 은혜 안에서 살아가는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다시 말해 분노를 다스리는 것은 이 감정의 문제가 아니라 성령의 역사로 이루어지는 거룩의 과정이다라는 것입니다. 이 분노를 절제한 성경적 인물의 대표적인 예는 이 다윗을 들어볼 수 있습니다. 사무엘하 16장에서 다윗은 반란을 일으킨 아들 압살롬을 피해서 도망치는 상황이 있었습니다. 그런 도망치는 와중에, 그러니까 이제 다윗과 다윗의 측근들이 서둘러서 이제 도망치는 와중이었거든요. 그럴 때 베냐민 사람 시므이가 나타나서 다윗을 향해 저주를 하고 돌을 던집니다. 이때 다윗의 부하 아비새는 그를 죽이게 해달라고 다윗에게 요청을 합니다. 그런데 다윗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가 저주하는 것은 여호와께서 그에게 다윗을 저주하라 하신 것일지도 모른다. 여호와께서 나의 원통함을 감찰하시리니 선으로 내게 갚아 주시리라. 즉 그에게 뭐라고 말하느냐? 그러지 말라는 것입니다. 이 장면은 놀랍도록 오늘 본문의 말씀과 일치합니다. 다윗은 분노할 이유도 있었고 정당성도 있었지만 급한 마음으로 분노하지 않고 하나님께 판단을 맡겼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지혜자의 인내이며 그 인내가 이 왕의 자리를 회복하게 했다라는 것입니다. 잠언서 16장 32절은 이렇게 말하는데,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용사보다 낫고 자기의 마음을 다스리는 자는 성을 빼앗는 자보다 나으니라 말씀합니다.
오늘날 우리도 다윗처럼 억울한 말, 무례한 태도, 부당한 평가 앞에서 이 분노가 치밀어 오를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급하게 반응하면 결국 우리의 지혜는 무너지고 결국 우매한 자의 품에 이끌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개혁주의 신앙에서는 감정의 정결도 성도의 거룩에 포함된다고 분명히 가르치고 있습니다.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 제94문은 하나님 외에 그 어떤 피조물도 우리 마음을 다스려서는 안 된다고 말하고 있는데, 분노가 내 감정을 다스리고 있다면 나는 하나님이 아니라 감정의 종이 되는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이러할 때 우리는 분명히 바라봐야 될 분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시고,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저주받은 십자가 앞에서 어떻게 하셨는가를 우리는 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십자가 앞에서 침묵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이사야서에서는 이러한 예수님의 모습을 예언하였는데, 이사야 53장 7절 말씀을 보면 그가 곤욕을 당하여 괴로울 때에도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셨다. 그 침묵은 무력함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요즘 사람들은 말 안 하고 있으면 바보 천치다 이렇게 말을 하더군요. 뭐 옛날에도 그러긴 했지만 특히 요즘은 더 그렇습니다. 말을 안 하면 이상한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 성도들 가운데도 보면은 이 말을 안 하는 것은 굉장히 어리석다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두드러집니다. 그러나 주님의 침묵은 무력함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 심판을 맡기는 거룩한 인내이셨다라는 겁니다. 그리스도는 우리에게 단순한 모범이 아닌 인내할 수 있는 능력을 우리에게 허락하셨죠. 바로 성령 하나님을 우리에게 보내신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순간적인 분노에 휘둘리지 말고 주님처럼 침묵하며 성령의 열매로 인내하며 복음의 힘으로 우리의 감정을 다스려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감정은 우리가 억눌러야 할 것이 아니라 복음의 은혜 아래 다스려져야 할 영역이라는 것을 반드시 기억하십시오. 이게 우리의 힘을 안 된다는 겁니다. 오늘도 매일매일 삶 속에서 주체할 수 없는 감정 속에서 살아갈 때 오로지 하나님께서 아시고 역사하시는 길로 가는 복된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